여러분 안녕하세요. 열심히 달려오다 보니 벌써 후반부에 접어들었네요. 앞으로 세 단어밖에 남지 않았는데 마지막까지 힘을 내보도록 합시다. 오늘은 스무 번째 히브리어 알파벳 레쉬에 대해 배워볼게요. 레쉬는 이렇게 씁니다. 자, 한 번에 이어서 이렇게 기역자 모양처럼 한 번만 더 써볼게요. 레쉬. 여기서 주의할 점은 이 레쉬와 달렛이 상당히 비슷하게 생겼다는 거예요. 달렛은 히브리어 네 번째 알파벳이었죠. 구분하는 방법은 레쉬는 여기서 꺾지 않고 그대로 네, 이어서 쓰는 글자고요. 달렛은 갔다가 한번 꺾었습니다. 그래서 일, 이 이렇게요. 자, 달렛은 어떻게? 한번 쓰고 꺾고 내려쓰기. 자, 구별이 되시죠? 레쉬의 게마트리아는 이백입니다. 이백. 자, 레쉬는 스무 번째 글자죠? 성경에서 이십 년의 의미는 기다리고 인내하는 시간이에요. 이삭은 이십 년을 기다려 아들을 얻었고요. 야곱은 삼촌 라반을 이십 년 동안 섬겼어요. 기럇 여아림에서 이십 년 만에 언약궤가 돌아왔고요. 레쉬와 관련된 단어는 로쉬입니다. 자, 로쉬는 이렇게 씁니다. 레쉬, 알레프, 그리고 쉰. 자, 요게 바로 로쉬이고요. 로쉬는 머리, 으뜸, 처음, 그리고 시작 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창세기는 히브리어로 쓰여졌지요. 창세기의 첫 단어는 베레시트로 시작해요. 자, 베레시트 함께 보실게요. 이 글자가 창세기 일 장 일 절 가장 처음으로 등장하는 단어인데요. 베레시트 라고 읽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요 첫 번째 글자 네, 베트지요. 베트는 히브리어 알파벳 두 번째 글자였고요. 집을 뜻합니다. 자, 그리고 우리 지금 머리라는 뜻의 로쉬. 자, 여기서 확인할 수 있죠? 요렇게 해서 베레시트입니다. 자, 해석을 해본다면 하나님의 집의 머리 네, 라는 뜻이네요. 그러면 베레시트란 하나님 집의 머리. 자, 그러면 여기서 하나님의 집. 자, 이것은 보통 우리가 성경에서 하나님이 계신 곳, 하나님의 보좌가 있는 곳, 성전 또는 신약에서는 이것을 교회와 동의어로 쓰이고 있죠. 자, 그렇다면 베레시트라고 하는 뜻은 교회의 머리라는 뜻입니다. 자, 교회의 머리는 예수님이시죠. 골로새서 일 장 십팔 절을 함께 볼게요. 그는 몸인 교회의 머리시라. 그가 근본이시요 죽은 자들 가운데서 먼저 나신 이시니 이는 친히 만물의 으뜸이 되려 하심이요. 위 구절의 머리, 먼저 나신 이, 으뜸 모두 히브리어 로쉬의 뜻인 거 확인하셨죠? 놀랍게도 구약 성경의 첫 단어부터 예수님을 나타내고 있어요. 한편 레쉬 역시 양면성을 지닌 글자여서 처음이라는 뜻과 마지막이라는 뜻을 동시에 지녀요. 로쉬는 머리를 뜻하는데 발을 뜻하는 레겔 또 역시 레쉬로 시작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머리가 될 수 있을까요? 머리가 되려면 발이 되어야 하는데 발은 몸에서 가장 낮은 위치에 있죠. 먼저 겸손한 마음과 태도를 지녀야 하고요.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신명기 이십팔 장 십삼 절을 보며 확인할게요. 여호와께서 너를 머리가 되고 꼬리가 되지 않게 하시며 위에만 있고 아래에 있지 않게 하시리니 오직 너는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하는 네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듣고 지켜 행하며. 머리가 되려면 겸손한 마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행해야 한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 오늘 배운 내용을 기억하며 질문에 답을 해보세요. 히브리어 스무 번째 알파벳은 무엇인가요? 레쉬의 게마트리아는 얼마인가요? 레쉬는 몸의 어느 부분을 의미하나요? 창세기의 첫 단어는 무엇이고 이 단어는 누구를 가리키나요?